또 내가 왕좌들과 그 위에 앉은 사람들을 보았는데 심판하는 것이 그들에게 맡겨졌더라. 또 예수님께 대한 증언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사람들과 또 짐승에게나 그의 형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였고 자기들의 이마와 손에 그 짐승의 표를 받지도 아니하였던 사람들의 영혼들을 내가 보니라. 그들이 살아있으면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 동안을 왕으로 다스렸더라. 그러나 그 나머지 죽어있던 사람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다시 살아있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첫째 부활이라. 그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복되며 거룩하도다. 이들 위에는 그 둘째 사망이 행사할 힘이 없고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들이 되어 그분과 함께 왕으로 천년 동안 다스릴 것이라. 아멘. 지난주일에 저희들이 같은 요한계시록에 있는 십일 장에 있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비록 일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지만 어떤 때는 세상 창조시부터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어떤 때는 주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세상에 다시 오실 때까지 그 기간들을 반복하여서 상징적인 것들을 통해서 환상으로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학자들이 일치하기는 일곱 번에 걸쳐서 어떤 때는 역사적인 사실을, 어떤 때는 앞날에 일어날 것을 예언으로서 밝혀준다고 했습니다. 십일 장에 있었던 사건은 마흔두 달 천이백육십 일 동안에 이 세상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오순절에 성령님을 보내셔서 심판하실 그 시간까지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교회가 하는 역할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는 전투하는 교회다. 전쟁 중에 있는 교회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사용하는 전쟁의 무기는 복음을 선포하는 기능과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서 선교하는 기능이었습니다. 이것을 구약시대의 모세나 엘리야처럼 두 증인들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고 기적을 행하는 모습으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보통 성경에서는 칠이라고 하는 숫자나 텐이라고 하는 숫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나타낸데 십일 장에서는 마흔두 달, 삼 년 반이라고 해서 완전 수의 절반 동안을 표현을 했습니다. 그것이 신약교회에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모든 현재로는 이천 년의 역사들이고 앞으로도 계속되어질 역사가 마흔두 달입니다. 이게 구약시대의 아합왕 때에 야훼의 저주 아래 있던 이스라엘에게 엘리야가 저주를 내린 가뭄의 기간을 표시한 거기도 합니다. 삼 년 반 동안에 내 입에서 다시 말이 나오기 전까지는 가뭄이 있을 것이다 한 하나님의 백성이 저주받은 이스라엘 땅에서 같이 고통을 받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복음이 선포되어서 야훼께로 돌아오라는 복음 선포 기간인 동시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타락한 세상 사람들과 또 가짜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고통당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칠 년의 완전한 기간 중에 절반 마흔두 달을 허락하셔서 고통의 기간을 줄여주신 뜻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 신약교회는 복음 선포하는 은혜 기간이요, 또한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올바른 증인의 삶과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것에 따른 고통을 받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그들이 이렇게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이 그것이 쓰여질 때 그 당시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고통 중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장 삼 장의 두아디라 교회나 라오디게아 교회에 아직까지 교회 전체가 망가지고 타락하였지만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에게 그리스도께서 약속했습니다. 끝까지 너희들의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내가 나의 보좌에 앉게 하는 권리를 주겠다. 그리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고 이 두 교회, 타락한 교회에 남아있는 소수에게 믿음을 격려하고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십 장은 일곱 번에 걸쳐서 세상의 마지막 주님이 오실 때 심판에 대해서 설명을 해나가는 마지막 일곱 번째 장면입니다. 여섯 번을 벌써 되풀이하여서 점점 강도가 심하게 표현하였다가 마지막 제일 강도가 심한 것이 이 이십 장에서부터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십칠 장에서 십구 장은 여섯 번째 이 세상의 마지막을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설명하여서 짐승들도 거짓 선지자도 그리고 타락한 음녀 바벨론과 같은 세상의 모든 것도 무너지는 주 예수께서 마지막 심판하심을 보여주었다면은 이제 이십 장에는 갑자기 그 마지막 심판에 대해서 한 번 더 정리를 해 주시되 하나 빠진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전쟁 중인 전투 중인 교회는 이 땅에서 복음 선포하고 또 자기의 믿음 때문에 고통을 받고 박해를 당하고 어려운 자리에 있는데, 그러다가 일 세기 이미 사도 요한이 이 요한계시록을 받아서 쓸 때에 도미시안 황제의 전 로마 제국의 곳곳에 일어난 그 박해 속에 죽어가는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어떠할까? 죽고 나서 그들의 삶은 어떠할까? 또 순교를 당하지 않고도 나이가 다 되어 죽어가는 그들의 삶은 어떠할까? 땅 위에 전쟁 중인 교회에서 하늘로 떠나간 그분들의 삶은 어떠할까? 그것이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 땅에서는 그게 마흔두 달일 수도 있고 하늘에서는 그게 천년이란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완전한 숫자입니다. 그러니 저희들이 이 땅에 살지만은 바로 이 천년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정해놓은 하늘로 간 순교한 성도들과 나머지 성도들이 이미 이 장과 삼 장에 예수님께서 신실한 제자들에게 약속한 그 권세를 가지고 우주를 다스리는 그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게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그 당시 일곱 교회, 그리고 그 일곱 교회가 이천 년, 삼천 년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되는 참된 교회들의 대표로서 상징으로 주셨으니 그 모든 교회들에게 주신 소식의 목적입니다. 너희들은 위로를 받고 소망을 포기하지 말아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미 돌아가시기 전에 위로를 하시고 소망을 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위로와 소망을 줍니다. 미국 땅이 얼마나 타락하였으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결혼하여서 하나님께 자녀들을 선물 받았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양육하기가 천구백이십 년 이후로는 너무나 어려워졌습니다. 기독교 학교를 세워서 그 말씀대로 가르치려 하면은 자기들이 사는 그 사회에서도 주 정부에서도 연방 정부에서부터 내려오는 압력이 일반 교직원들의 노동조합이 가져다주는 압력이 너무나 힘든 자리에 있기 때문에 미국 땅이 타락하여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날이 오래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기억하셔서 아직 쓰시려고 고통과 힘든 가운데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저희들이 자유의 땅에서 산다고 하지만은 지금 대법원에서 혼돈 가운데 인공유산과 낙태법을 하나님의 뜻대로 고치려고 하는 전쟁이 일어난 것을 저희들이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낙태법을 없애려고 하는 대법관들에게 공격이 들어오는 것을 저희들이 알고 기억하고 위해 기도해서 그분들이 위로를 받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용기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이처럼 이 땅이 전 세계 그 어느 나라보다도 은혜를 많이 누린 만큼 가장 큰 저주가 내려오는 땅이 되었다는 것을 저희들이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저희들이 가질 수 있는 참된 소망은 이십 장에서 이십이 장에 나오는 이 마지막 일곱 번째 사이클에 초점을 둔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하늘이 이제 열렸습니다. 지난주에 십일 장의 일 절에서 오 절은 땅에서 일어난 사실들을 보았다면 이제는 그 시간에 하늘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
천년 왕국이라는 천년 동안의 상징적인 완전한 하늘의 그 시간, 땅에서는 마흔두 달이라고 하는 그 시간이 하늘에서는 왕자들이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의 왕자들 옆으로 throne들이 펼쳐져 있는데 그 위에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사도 요한이 보았다고 했습니다. 왜 앉아 있습니까? 왕이 자리에 앉았다 말은 그 나라를 다스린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과 같이 다스리는 그 그리스도의 약속대로 두아디라와 라오디게아의 신실한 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이 약속받았던 그 권세를 이 땅을 떠나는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이 순교자든 비순교자든 다 천년이라는 이 땅의 숫자로는 사십두 달이란 동안에 보좌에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러한 자리에 있더라는 겁니다. 심판하는 것이 그들에게 맡겨졌다. 심판하는 그 authority, 권세가 그들에게 주어져서 마치 아버지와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에 너희들이 이 세상을 다 심판해. 저기 도미시안 황제 죽어서 지금 당분간 고생하고 있지. 저 황제를 너희들이, 저 황제의 명령에 따라서 너희들이 사자굴에 들어가고 창에 찔려 죽고 목이 잘려 죽고 불에 타 죽었지. 저 황제를 너희들이 이제 벌을 내리는 거야. 너희들이 심판을 하는 거야. 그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 대한 증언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매임을 당한 사람들과 그게 순교자의 성도의 모습이요. 두 번째는 바다에서 나온 짐승과 그의 모습 우상에게 엎드려 절하지도 않고 자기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하였던 사람들. 이것이 나머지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그게 바로 자기의 양심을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소유하려고 주일날 일하지 않고 장사하지 않고 사고 팔지 않고 양심에 따라서 손해를 볼지언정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모든 재산과 인간관계와 목숨까지 내려놓고 지키려 한 것이야말로 지난 이천 년 동안에 전 세계 곳곳에서 어떤 지역에서 심지어 나라 전체에서 이루어졌던 것들입니다. 미국 땅에서 그리스도인 부모가 당하는 고통이, 미국 땅에서 그리스도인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 당하는 고통이, 중국이나 러시아나 우크라이나나 시리아나 이란이나 이라크에서 그리고 나이지리아에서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목숨과 바꿔가면서 선교하는 자리에 있듯이, 그리고 자기의 직장에서 쫓겨나고 고향에서 쫓겨나고 집을 빼앗기는 사람들, 그들이야말로 짐승에게나 그의 이미지에게 엎드려 절하지 않고 자기의 이마와 손에 그 표시를 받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왜? 그걸 받는 순간에는 영혼의 자유가 없는 대신에 마음껏 자기 원하는 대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그걸 거부하기 때문에 고통이 따라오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지난 이천 년 동안에 앞으로 주님이 오실 때까지의 이 땅에서의 마흔두 달 동안의 삶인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것을 망각하지 말아야만, 그러다가 주님이 불러서 하늘로 갔을 때 이분들이 그 왕의 자리에 앉아서 심판하는 그 권세를 받아서 자기들을 괴롭혔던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는 그러한 권리와 특권을 누리는 자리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도 잡혀 죽기 전에 지금 이것을 자기의 그 비전으로, 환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분이 얼마나 위로가 되었겠는가? 자그마한 밧모섬에 갇혀서 그 광산의 굴속에서 갇혀 있으면서 언제 죽을 줄 모르는 그런 위태로운 답답한 자리에서도 이 환상을 보고 자기 자신도 얼마나 위로가 되었을까? 또 이러한 권위를 가지고 심판하는 자리에 간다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믿음을 끝까지 견디지 않았을까? 이 영혼들이 몸과 마음이 만난 사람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몸과 마음이 만난 사람의 모습은 하늘에서 세 사람밖에 없습니다. 죽지 않고 하나님이 데려간 이낙이 있고, 불병거를 태워서 죽지 않고 데려간 엘리야가 있고, 죽어서 다시 자신의 몸으로 부활한 예수님 외에는 모든 사람은 영혼만 있더라. 그런데 그 영혼이 다스리고 있더라.
그렇지만 사도 요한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이 살아있으면서, 영혼만 있는데 살아있으면서란 말을 하셨습니다. 왜? 오 절에 나머지는 죽어있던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니, 둘 다가 다 같이 죽었는데 믿지 않는 사람도 죽고 믿는 사람도 죽었는데 왜 사도 요한은 하늘에 있는 사람은 살아있다고 표현을 하고 나머지 하늘에 없는 사람을 죽었다고 말을 할까? 왜냐하면 다시 사도 요한이 밝힙니다. 그들은 하늘에서 영혼이 살아있으면서란 표현을 써서 육 절에 첫째 부활에 참여하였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몸과 영혼이 나눠지는 순간에, 첫째 죽음이 온 순간에 영혼이 하늘로 간보는 하나님이 너희들은 첫째 부활을 맛본다. 즉 영적으로 살아있는 하나님과 함께 세상과 우주를 다스리는 그 자리로 있는 제사장들이니 너희들은 영적으로 첫째 부활을 가진 살아있는 사람들이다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그리스도를 배반하여서 그 대신 모든 박해를 피하고 잘 먹고 잘 살았던 가짜 그리스도인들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육 절에 죽어 있는 사람으로 둘째 사망을 준비하는 사람들입니다. 똑같은 영혼들인데 그 사람들은 지금 일시적으로 temporarily 어두움에서 둘째 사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즉 바뀌어지지 않는 영원한 불못, 불호수에서 영원토록 몸이 부활하여서 영육이 영원히 하나님의 저주 속에 있을 것이 두 번째 사망인데, 그 두 번째 사망을 준비하려고 기다리고 있던 표현이 죽어 있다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둘째 사망이 필요 없는 하나님의 참된 자녀들에게는 너희들은 죽었지만은 천년 동안 살아있다. 첫 번 부활을 이미 영혼이 맛보고 살아있다고 표시를 하였습니다. 이들에게는 당연히 나중에 몸이 다시 만나는 두 번째 부활이 있을 때 영원토록 불못에 들어가는 두 번째 죽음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이 땅에 사는 전투 중에 있는, 전쟁 중에 있는 저희들이 그 환상을 사도 요한처럼 쳐다보면서 우리가 저곳에 갈 거야. 조금 전에 우리가 이백이십이 장 찬송을 불렀습니다. 가사가 그랬습니다. 영원토록 저기 갈 거야.
그 소망이 없이 그리스도인들은 삶이 삶이 아닙니다. 견딜 방법이 없거든요. 너무나 유혹이 강하고 박해가 들어올 때에 견딜 방법이 없으니 이 하늘의 환상을 보여주면서 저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첫째 부활에 있는 천년 동안 그 제사장과 왕의 권세를 행하고 다스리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했네요. 복되도다, 거룩하도다. 왜? 하나님의 아들, 딸이지 않습니까? 복되도다, 거룩하도다. 근데 여러분, 이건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세상의 어두움이 그리스도를 힘들게 하고 죽음의 자리까지 넣었을 때 예수님이 그러셨죠. 내가 너희들의 선생으로 세상이 나를 미워한다면 세상이 너희들을 미워하지 않으면 너희들은 나의 제자가 아니야. 나의 모습을 언행심사를 닮아가면 너희들도 당연히 세상에 미움을 받게 되어 있어. 우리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한국 땅에서나 다른 곳에서 살다가 이곳에 와서 신앙생활할 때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또 그들의 그 문화의 영역 속에서 어려움과 고통과 미움을, 질시를, 질투를 당하고 있는가? 아니면은 인정받고 고상하게 그들과 잘 어울리고 있는가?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현재와 장래를 계획하듯이 우리도 똑같은 입장으로 하고 있는가? 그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하늘에 있는 그 살아있는 성도들은 복되며 거룩하다고 했는데 세상에서 그들은 그리스도의 성령의 힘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고백을 저버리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 번으로 하고 세상의 지혜나 상식을 일 번으로 하지 않았고 자유롭고 잘 먹고 잘 살고 자기 좋아하는 사람과 잘 어울리는 그 삶을 살기를 거부하였어요. 짐승에게나 그의 우상에게 절하고 이마와 손에 표를 받는 것이 그 자리로 가는 것인데 그걸 거부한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하늘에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그의 보좌에 앉아서 다스리는 것이 무엇인지는 저희들이 이제 잘 압니다. 제사장처럼 하나님만을 위해서 사는 삶인데 그들이 하늘에서만 그러한 것이 아니라 복되고 거룩한 삶을 이 땅에서 살았기에 하늘에서도 약속대로 그러한 특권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기에 두아디라 교회와 라오디게아의 교회에 교회 전체로는 타락하였지만 소수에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명령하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라고, 그래야 하늘에서 천년 동안에 이 왕의 자리를 누린다고 하신 주님의 약속과 명령을 신약 이십일 세기에 사는 저희들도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죄와 실수를 저지른다 할지라도 이를 향한 소망과 우리의 믿음을 포기하지 않으리라. 심판날에 주님께서 너 선하고 충성된 성도들아, 너희들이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으로 너희들이 다스리게 할 것이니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삶 속에 어려운 일도, 유혹도, 또 육체적으로, 심적으로도, 인간관계에서도, 경제적으로도 우리에게 일어나는 어려운 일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 믿음의 고백과 아버지의 말씀이 우리 삶의 중심에서 비껴나가지 않도록 도와주소서. 성령이여, 힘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소서. 아버지의 사랑으로 살아가게 채워주소서. 선하고 충성됐다는 칭찬을 받는 자리로 살아가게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